사월 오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에스티팜 한 개입니다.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비엔케이투자증권은 오늘 에스티팜에 대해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은 매출액 오백삼십칠억 원, 영업이익 십칠억 원 시연이 전망. 일큐 이십사 매출액은 올리고 신약에서 플러스 삼십오 점 영 퍼센트 와이오와이로 고성장세가 예상되면서 전체 성장세를 견인할 예정. 다만 영업이익은 일. 개발 중인 에이즈 치료제 알앤디 비용 집행. 이. 연결법인인 유럽 씨알오 업체의 적자 인식으로 전년 대비 오십삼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십칠억 원이 예상되면서 부진할 전망. 일 분기를 저점으로 이 분기부터 정상화되면서 계절적인 성수기인 하반기에 큰 폭의 성장세가 예상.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 에스티팜의 이 시간 주가는 칠만 구천삼백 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에스티팜 주식을 십팔만 육백칠십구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삼십사만 구천칠십삼 주 순매수했습니다.